홍준표 후보님, 토론 좀 합시다. 토론해야 정책 선거로 전환된다. 회피하지 말고 응하라. 정책을 철저히 검증해야 한다. 26년 정치 인생에서 토론을 하지 말자고 하는 경우는 처음 봤다. 토론에 나오는 것을 겁을 내고 회피하면서 어떻게 후보를 하려는 것인지 이해하기 어렵다. 토론이 겁나면 지금 사퇴해라. 홍준표 후보님, 지금 하신 말씀 잘 기억하실 겁니다. 토론이 겁나면 지금 당장 사퇴하십시오. 토론 한 번이면 충분하다니요. 직접 한 말도 기억 못하는 게 아니라면 대구시장 선거 정도는 정책 선거 필요 없다는 겁니까? 토론하지 말자 하는 경우는 처음 봤다면서 토론 필요 없다는 말은 참 쉽게 내뱉으십니다. 시민들께 검증받기 싫다는 후보는 시민을 무시하겠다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지금까지 대선 후보들 중에 TV토론을 노골적으로 회피한 것은 박근혜, 윤석열 당시 후보 2명뿐입니다. 자기 말 잘 들어주는 곳에 가서 서준 각본대로 읽던 후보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 비선실세 국정농단이 발생했습니다. 홍준표 후보도 똑같습니다. 정치 버스킹이라고 하면 이름 붙였지만 지지자들만 모아서 만나겠다는 것입니다. 날카로운 정책 검증도 없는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자리가 무슨 소통의 공간입니까? 토론회가 무섭습니까? 쓴소리 듣고 싶지도 않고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 만나기도 싫으면 정치하지 마십시오. 불통, 불투명, 불공정, 권위주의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홍준표 후보님, 더 이상 숨지 말고 나오십시오. 토론을 통해 시민들에게 새로운 대구의 미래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